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깊이 살펴볼 자료는요. 음, 더사랑교회 김명환 목사님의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칠 일 주일 설교입니다. 제목은 평화를 만드는 사람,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고요. 열왕기상 십이 장 말씀을 중심으로 하셨어요. 요즘처럼 이렇게 분열이나 갈등이 참 많은 시대잖아요. 그래서 아주 오래전 고대 이스라엘의 분열 위기 속에서 스마야라는 인물이 있었는데 이 사람이 어떻게 평화를 이끌었는지, 그리고 그 이야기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또 당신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지 한번 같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이 설교는 먼저 우리를 그 역사의 한 장면으로 데려가는데요. 솔로몬 왕이 죽고 나서 이스라엘 왕국이 남유다랑 북이스라엘로 이렇게 딱 쪼개진 직후의 상황이에요. 이때 남쪽 유다의 르호보암 왕이 있었는데 북쪽 지파들이 떠나니까 엄청 격분했겠죠. 그래서 무려 십팔만 명이나 되는 대군을 모아서 북이스라엘과 전쟁을 하려고 했던 아, 정말 일촉즉발의 상황이었습니다.
와, 십팔만 명이요?
네, 그러니까 같은 민족끼리 이제 막 피를 흘리기 직전이었던 거죠. 그 분노나 복수심이 정말 대단했을 거예요.
아, 정말 아슬아슬한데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에 하나님의 사람 스마야가 등장한다는 이 지점이 아주 흥미로운 것 같아요.
그렇죠.
여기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면 보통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직접 받아서 전하는 그런 예언자나 아니면 특별한 사명을 받은 인물을 가리키잖아요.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스마야에게 직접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너희 형제 이스라엘 자손과 싸우지 말고 각기 집으로 돌아가라. 이 일이 나로 말미암아 난 것이라. 이렇게요. 이걸 좀 쉽게 풀면 야, 싸우지 마. 지금 이 분열된 상황도 다 내 계획 안에 있는 거야. 뭐 이런 메시지였던 것 같아요.
처럼 보이잖아요. 분열이라는 게. 그런데 그조차도 하나님의 더 큰 그림, 그 주권 아래에 있다는 선언이에요. 그러니 너희들 인간적인 분노나 뭐 자존심 때문에 서로 싸우면 안 된다. 이런 강력한 메시지였죠.
스마야 입장에서는 근데 어, 이거 왕한테 잘못 보이면 큰일 날 수도 있는 상황 아니었을까요?
그럼요. 왕명을 어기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 왕의 분노를 사면 뭐 목숨이 위험할 수도 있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설교에서는 이 부분을 강조하는데 스마야가 자기 생각을 조금도 보태거나 빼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이 주신 말씀 그대로를 아주 담대하게 선포했다는 점, 바로 이 점을 주목합니다.
그 담대함, 그게 어디서 나왔을까요? 설교에서는 그 유명한 스펄전 목사님 말을 인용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 없이 그대로 전할 때 그 말씀 자체의 권능이 나타난다. 이렇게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스마야가 그냥 용감한 사람이어서가 아니라 그가 전한 메시지가 하나님의 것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었다는 설명인 거죠.
맞아요. 그리고 또 연결해서 마태복음 오 장 구 절 말씀도 인용하시잖아요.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하나님께서 이렇게 갈등 속에서 평화를 만들어가는 사람, 피스메이커를 정말 귀하게 여기신다는 걸 부각하는 거죠.
아, 화평하게 하는 자, 이 모습을 정말 극적으로 보여주는 예화로 손양원 목사님 이야기를 또 해주시더라고요.
네, 그 유명한 이야기죠.
자기 두 아들을 죽인 원수를 용서하고 심지어 양아들로 삼으신 이야기. 와, 이건 정말 세상의 상식으로는 이해하기가 좀 어렵죠.
그렇죠. 정말 어렵죠. 하지만 설교에서는 이게 바로 극심한 고통, 또 갈등 속에서도 인간적인 감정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려는 모습, 그 평화를 이루려는 모습의 아주 강력한 사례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평화의 모습인 거죠.
여기서 또 하나의 놀라운 지점은 르호보암 왕과 그 백성들의 반응이에요.
아, 맞아요. 그 부분 정말 중요하죠.
아니, 그렇게 분노에 차서 당장이라도 칼을 빼들 것 같았는데 스마야가 전한 하나님의 말씀에 그냥 순순히 따르잖아요.
네.
전쟁 계획 다 취소하고 군대를 해산시켜서 각자 집으로 돌아가 버려요. 솔직히 왕 입장에서는 좀 체면도 깎이고 자존심 상하는 일이었을 텐데 말이죠. 대단한 결정이에요.
맞습니다. 바로 그 순종의 순간이 어쩌면 일어났을지도 모를 끔찍한 비극, 동족 상잔을 막은 셈이죠. 설교에서도 이 점을 강조하기 위해 십칠 세기 유명한 성경 주석가죠. 매튜 헨리의 말을 빌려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당장은 내 생각이나 감정에 좀 거스를 수 있어도 거기에 순종할 때 우리가 예상치 못한 평화의 열매를 맺게 된다는 거예요.
아, 순종이 결국 평화를 가져왔다.
네, 르호보암과 백성들의 그 순종이 결국에는 분열이라는 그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의 더 큰 그림, 즉 평화를 이루는 길이 된 거죠.
그렇다면 이 오래된 이야기가 오늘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은 뭘까요? 결국은 이거겠죠. 나는 내 삶의 여러 갈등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면 스마야처럼 평화를 만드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하는 거예요.
네, 바로 그 질문이죠.
설교는 여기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다섯 가지 실천 방안을 제시해주고 있어요. 잠깐 요약해보면 첫째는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는 것, 둘째는 상대방의 말을 잘 들어주고 공감해주는 것, 셋째는 진리 안에서 하지만 사랑으로 말하는 것, 넷째는 내가 먼저 용서하고 양보하는 것, 그리고 다섯째는 필요하다면 중재자의 도움 있는 공동체의 기도를 구하는 것. 이렇게 다섯 가지예요.
네, 이 다섯 가지 방법들을 통해서 우리가 단순히 문제를 만드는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갈등 상황 속에서 평화를 회복시키는 그런 하나님의 도구가 되어야 한다는 점을 아주 강조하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적극적으로 화평하게 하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요청인 거죠.
네, 오늘 이렇게 쭉 살펴본 김명환 목사님의 설교는 스마야라는 인물의 그 용기 있는 순종을 통해서 우리가 갈등 상황에서 가져야 할 태도가 뭔지 그리고 어떻게 평화를 만들어갈 수 있는지 참 명확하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역시 핵심은 내 감정이나 자존심 같은 그런 인간적인 것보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고 거기에 순종하는 거네요.
맞습니다. 결국 이 설교가 우리 모두에게 남기는 메시지는 아마 이거 같아요. 우리가 하나님의 방식을 따를 때, 그러니까 때로는 그게 좀 이해하기 어렵고 내키지 않더라도 그분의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가 상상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평화와 회복이 임할 수 있다는 어떤 희망, 그런 메시지죠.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당신은 어떤 생각을 하셨나요? 어쩌면 지금 당신이 처한 어떤 관계나 상황 속에서 분노 대신 평화를 선택해야 하는 스마야의 순간이 오고 있는 건 아닐까요? 한번 조용히 돌아보는 시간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우리 더사랑교회 성도님들 이 말씀대로 이번 한 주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